가자. 일단 진입 못하게 공을 깔아놔, 앞에다. 그러면 애들이 왔다 갔다 하거든. 이때 앞으로 가는 거야. 이렇게. 천천히 충분히 간격을 놔두고 가는 거지. 영상 보기 전에 잠깐만! 안녕하세요, 철이럼블입니다. 십이월 십일부로 구독, 좋아요 이벤트가 사라집니다. 대신 댓글 이벤트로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댓글 중 추첨을 통해서 이십 개의 사랑을 드릴게요. 사랑이 무엇을 의미하시는지는 아시죠? 걱정하지 마시고 앞으로도 댓글만 다셔도 가능합니다. 매달 이십 개의 사랑을 드립니다. 럼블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아깝다. 나이스. 까비. 응, 미드. 전판에 아트록스 맞잖아. 아트록스 말고 미드. 어, 뭐야 이거? 유치아를 든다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네가 봐도 난 너무 멋지고 너무 세고 너무 잘생겼지? <laughs>
조이 상대할 때 그냥 정화, 뭐야, 정화를 안 쓰는 게 좋지만 맞으면 정화를 써야 되잖아. 좀 정화랑 같이 물리면 좋긴 한데 그렇지 않다고. 그러니까 점화를 풀 때랑
강철의 의지로 가득한 이 몸.
수면을 풀 때랑 좀 구별해가지고 잘 썼으면 좋겠다. 음... 이랩부터 밀어야 돼요. 누누여가지고 약간 라인 밀기가 조금 꺼림직한데? 그래서 상대방이 밀어주는 건가? 내가 꺼림직할까봐? 수면을 안 쓰네? 저한테는 갑바가 있죠.
음... <laughs> 야, 대포가 더 세다, 야, 친구야. 오케이, 저만 빼고. 나는 어차피 피가 빠지면 더 좋거든.
퍼스트
둥글게 둥글게 한번 하고 라인 다 봐가지고.
적을 처치.
여기서 좀 조심해야 돼요. 야, 준이야, 조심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 쪽에 있다. 애. 빼라. 어, 거기 있을 거야. 거기 조심해. 우리 여기, 여기 있는 것 같다. 야, 블루 먹고 있는 것 같다. 조심, 조심. 그냥 씨에스 조금 버리더라도. 아니다, 아니다. 여기다, 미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top이네. 눈은 방금 bottom에 있지 않았나? 버그였나 보다. 나도, 나도 방금 버그 봤거든. 나이스.
처치.
아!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어, 너 정복자 있잖아. 정복자 개꿀. 이길 수 있지 않나? 근데 어차피 빼긴, 아, 잘했, 나쁘지 않았어. 어. 아이고, 어쩔 수 없다, 이거.
학살 중입니다.
너무 아깝다. 괜찮아, top mid 완전 라인 망하게 해가지고. 텔 없지. 일단 top 쪽으로 뛰고 있어봐. 어, 되게 먹을 수 있겠다. Nice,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먹, 먹겠다, 먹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화 필요 없어. 지금 뭐 어차피 정화 때문에 죽는 것도 아니어서.
철벽 방어 개시!
아니, 몇 개를 던지는 거야, 이 친구. 오케이, 공원. 야, top, top에 너무 간다. 오, 나이스.
슈퍼 갤럭시 응집 모드 전개!
<clears throat> 그냥 라인 그냥 계속 받게 하고. 아, 로밍이나, 로밍이나 가자. 가는 척 하면.
철벽 방어의 세계를 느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여기로 와야 될 것 같은데? 아니다, 아니다. 빼, 빼, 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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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라인 밀어, 라인. 어. 어쩔 수 없어. 라인 밀어. 어, 빼야 돼. 그만 밀어, 그만. 어, 빼야 돼. 음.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bottom 아깝다. 어, 그냥 빼야 된다, 그거. 잘하고 있어. 어, 잘 버티고 있어. 천천히 해, 천천히. Bottom은 내가 알아서 할게. Mid bottom. 아, 반가워. 씨에이치야. 오에이치구나. 조이도 잘하는 사람이라고? 그런 거 필요 없어.
어둠이 몰려와도 그조차 뚫어버린다.
먹어도 되겠지?
온몸으로 내 분노를
아, 쉣.
라인 밀렸다. 아, 블루 먹었네. 야야, 누누, 누누 방금 블루. 누누 블루 줬어. 어차피 우르고 후반 캐잖아. 천천히 하면 돼. 음, top으로 가자, 그냥. 아, 근데 위험하긴 하겠다, 이거. 가자. 네, 됐어, 됐어, 됐어. 게이드. 나이스. 빼, 빼, 빼. Nice, nice.
안면 폭발 광선! 슈퍼 갤럭시 응징 모드 전개!
학살 중입니다.
Nice, nice. 아, 야, 도망가야 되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쩔 수 없다. 다행히 조이한테 안 줬다. 라인 밀어야지. 조이가 저, 원래 미드 라이너 저런 거 엄청 빡치는데. 뭐야, 이거. 미쳐버린 건가?
나 점화 걸리지 않았나? 나 점화 걸린 것처럼 보였냐 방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점화를 정화로 푼 건데 잘못 생각했군. 정화 쓰는 게 약간 서툴다. 내가 너무 지금 너무 오랜만에 써가지고 또 조이 볼 때만 쓰는 거라 약간 서툴어서 죄송합니다. 근데 방금은 기다리고 있었거든. 약간 오히려 거, 내가 그 걸리는 걸 더 바랬어. 차라리 내가 걸려라 그러면 정화로 풀게 바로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킬각인지 어떻게 알았냐고? 아니, 딱 보면 킬각이지 뭐. 아! 나 이거 템 잘못 갔다. 아트록스인데. 아, 준이가 갔네 그래도. 처형 갔네. 레드야? 아, 근데 레드인데 그럼 빨간색 뜨나? 그 시간 표시? 내가 그럼 잘못한 거겠네. 야, 근데 레감, 아, 레드도 근데 정화로 풀리나? 갑자기 궁금해졌다. 레드로 정화, 레드가 정화로 풀리나? 여기다가 그거 하네, 이 친구. 핑화를 여기다 자주 박는다. 안되지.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 친구? 야, 너 너무 한가운데로 온 거 아니냐? 야, 이거 너무, 야, 이거는 너무 그거다. 나이스! 요놈? 요놈한테 걸어놨구나. 아, 나이스. 잘 봐줬어. 예. 음, 근데 조이가, 나는 그렇게 약간 잘 커도 조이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가지고 나는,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이가 난 별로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 이 막 예를 들어서 피즈 같은 것은 그냥 몸으로 비비기 때문에 후반 가면 좋아지, 좋잖아 그래도. 근데 조이는 아무리 커도 뭐 난 좋다라는 생각은 못 들어. 대신에 우리 팀에 잘하는 원딜 같은 애들 있으면, 안 그러면 top이 흥하거나 그러면 보조하기에는 좋거든. 근데 조이 혼자 잘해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 야, 근데 뭐 상대방이 근데 뭐 체리, 체리였다면서 조이. 근데 그러면 조이가 엄청 나쁜 거 아닐까? 조이 장인인데 체리에서 여기까지 떨어진 거면, 아니면 아 부캐일 수도 있겠다. Bottom 갑시다. 쫓겨나네요 전. 아, 미드인데 미드를 못 먹는 이 눈물겨운. 아, 미드 가야겠다. 미드인데 미드를 못 먹어. Bottom님이 오시면 bottom을 내드려야 돼. 어, 맞아. 조이 잘하는 분들도 많지. 근데 저분도 잘하, 잘하는 분에 속하지 않을까? 장인일 텐데. 야, 쟤는 나, 내가, 나한테 궁, 에? 아니, 그냥 냅두면 죽지 않았을까? <laughs> 애들을 뭐라고 못하고 있다, 지금. 여기 와드네. 음, 가만히 서 있는 거 보니까 딱 알았어. 어어어, 나 못 간다. 궁도 없어서. 아이스 살았네. 이거 밀어. Top, 아. 아니다, 아니다. Top 조심해라. 밀지 말고. Top으로 가겠다, 애들. 망각의 보고 바로 갑시다. 어차피 지금 물려봤자 물릴 그것도 없어서. 미드 가서 좀 미드 좀 맞고, top 쪽에서 한번 걸릴 것 같은데, 이거. 미드 일단 뚫어야 돼, 이거. 너무 좀 답답하다.
이번 핑와 여기다 박았네. 준이야 조심해라. 거기 다 간다 애들. 아, 여기, 여기 일단 두 명 있어. 세 명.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나이스. 아, 너무 아깝다. 안 가요, 일로. 아, 너무 아까운데? 님들 욕먹으러 갑시다. 준이야 조심해. 우리 간다. 일단 공을 뒤에 있는 애들까지 먹을 수 있게. 조이가, 조이 퇴로길까지 완벽하게. 아, 이거를 피한다고? 빼, 빼. 야! 아! 욕먹을 뻔했잖아. 어어?
승진입니다.
피해야지. 풀 다, 잘 쓴 것 같은데, 풀은. 아, 이걸 안 죽, <laughs> 미안하다. 아프지, 이 자식들아. 못 오겠지? 아, 이거 나 궁 좀만 더 잘 깔걸. 이지합니다. 역시 미드 럼블.
하이퍼 공간이동 모드 발동!
너무 아깝다. 궁 좀만 더 잘 깔았으면 충분히 다 잡았을 텐데.
극적인 등장이란 이런 거지.
조이 개 못한다고? 조이 방송하는 사람이래잖아. 챌린저까지 갔대. 빨리 조이를 신격화해라. 발랐으니까. <laughs> 그럼 상대적으로 나도 신이 되는 거잖아.
철벽 방어의 패기를 느끼.
뭐야, 수은 갔어? 리신? 오, 나 궁 없어. 아, 너무 아깝다. 야, 너 하필 나한테 지나가냐? 나이스. 그냥 발라 지져버려. 뭐야, 지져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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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니, 이거는 내가 정화를 쓸 그게 없었어. 아, 근데 최대한 잘했거든? 방금 그거 플레이는 나쁘지 않았는데. 나쁘지 않은 플레이이긴 했는데, 그냥 할 수 있는 건 다 했는데. 아깝다. <laughs> 방금 잘했는데. 까비. 나도 말아먹을 때 많지.
괜찮은 것 같다고? 이건 완벽이라고.
아야야, 친구야, 이 친구 죽었다. 오! 과연! 와, 피 뭐야? 피. 뭐야, 얘. 개그하는 거야? 야, 형님 오셨다. 야, 아트록스 잡아, 저거. 잡아, 그냥. 잡아, 저놈. 나이스! 거봐. 나 엄청 세거든? 아트록스 내가 그냥 잡을 수 있어. 나 지금 템 잘 나왔거든. 나이스. 야, 약간 콤, 콤보 맞는데? 약간 콤비가. 야, 럼블궁 여기서 세 배로 늘리잖아. 그, 그 넓이를, 두께를. 그러면 앞으로 럼블 원딜, 럼블 서포트, 막 다 나온다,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원딜들 차라리 럼블 줄 바에는 내가 그냥 원딜 픽, 원딜로 럼블 픽한다 이럴걸. 뭐야, 이거. 이거 우리 빼야돼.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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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빼자, 빼자, 빼자. 아이고, 위험하게, 친구들아, 그만 빼.
<laughs> 이 자식들 안 뺄 생각이 없다. 일단 그냥 싸우자. 나이스 궁. 이거는 뭐 정화로 해봤자 뭐 쓸 것도 없고. 나이스. 편안하게 용을 먹자. 야, 미드 가기 잘했다, 야.
우주를 가르는 슈퍼 울트라 메가 텔레포!
돈 엄청 많네. 캐리. 인정. 아, 근데 저거 진짜 이거는 진짜 개사기인 것 같아. 장로는. 야, 일부러 근데 장로 일부러 상대방이 먹으면 <laughs> 우리가 망하는 거 아니야? 어차피 똑같은 장로잖아. 난 장로가 양날의 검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바론보다는 일단 확실히 엄청 세거든. 아비 가자. 일단 진입 못하게 궁을 깔아놔 앞에다. 그러면 애들이 왔다 갔다 하거든. 이때 앞으로 가는 거야. 이렇게 천천히 충분히 간격을 놔두고 가는 거지. 지지. 약간 우리 팀이 약간 대응할 수 있게 시간을 좀 끄는 궁? 막 너무 막 잘 깔려고 하지 말고 진입 못하는 궁 이렇게 딱 깔아 놓으면 알아서 포지션 잡습니다, 우리 팀 애들. 지지. 아, 유튜브가 좋게 나왔네요. 이 영상은 유튜브로 송출하겠습니다. 제제.